췌장이 보내는 위험신호 열 가지.
길이 십오 센티미터의 가늘고 긴 장기로 배꼽 주위부터 왼쪽 윗배와 옆구리로 가늘고 길게 뻗어있는 췌장은 간과 함께 침묵의 장기로 불린다. 췌장은 몸속 아주 깊은 곳에 위치해 있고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진단이 어렵기 때문이다. 췌장질환은 급성 만성 췌장염, 췌장낭종, 췌장암 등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특히 암의 경우 치료가 어려워지는 삼에서 사 기 이후 증상이 발생하기 시작해 주변 장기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생존율이 낮다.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한 이유다. 췌장이 보내는 열 가지 위험신호에 대해 알아본다. 일. 극심한 복통과 등쪽 통증. 췌장암이나 급성 췌장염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복부의 중심이나 상부에 위치한 췌장의 통증은 등 쪽으로도 느껴질 수 있으며 복통이 지속되고 동반 증상으로 소화불량, 식욕부진, 체중 감소가 나타날 경우 췌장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 가족력 없는 갑작스러운 당뇨 발병. 췌장암이나 췌장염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베타세포에 영향을 미쳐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에서 갑작스럽게 당뇨병이 발생하거나 기존의 당뇨가 악화되는 경우 췌장암의 가능성을 검사해야 합니다. 삼. 체중 감소. 병적인 체중 감소는 췌장암의 일반적인 증상 중 하나로 식욕 부진이나 통증으로 인한 음식 섭취 감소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소화장애나 내분비 질환과도 연관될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사. 지방이 많은 음식 섭취 후 메스꺼움. 췌장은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를 생산하는데 이 기능이 손상되면 지방이 많은 음식 섭취 후 소화불량이나 메스꺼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췌장염이나 췌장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오. 대변의 변화. 췌장 질환은 지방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해 지방변을 유발합니다. 대변이 연하고 기름기가 많으며 때로는 변기에 기름띠가 뜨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변의 변화는 췌장 질환을 의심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육. 피부 및 눈의 황달. 췌장암은 담관을 막아 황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피부와 눈의 흰 부분이 노랗게 변하는 것은 담즙 분비 장애의 신호일 수 있으며 췌장 질환의 가능성을 검사해야 합니다. 칠. 소화불량 및 가스. 췌장 기능 저하로 인한 소화효소 분비 감소는 소화불량 및 가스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췌장염이나 췌장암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팔. 피로감 증가. 췌장 질환은 몸의 에너지 대사에 영향을 미쳐 지속적인 피로감을 초래할 수 있음. 피로감이 심하고 지속될 경우 췌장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음. 구. 빈번한 구토. 췌장염이나 췌장암은 심한 복통과 함께 구토를 유발할 수 있음. 복통과 구토가 함께 나타나는 경우 췌장 질환을 의심해야 함. 십. 약물에 대한 반응 부족. 위장장애 치료제에 대한 반응이 없거나 통증이 지속될 경우 췌장질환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함. 췌장암은 초기에 특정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 다른 질환으로 오인될 수 있음.